자, 복소수 Z와 Z바에 대하여 ZZ바가 13이고 다음에 값이 성립할 때 복소수의 값을 구하시오. 일단 힌트는 여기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보니까 Z 더하기 Z분의 13이 4가 되겠지. 자, 근데 여기서 13, ZZ바라고 알려줬었죠. 그럼 결국 Z 플러스 Z바가 Z분의 ZZ바가 4가 될 거고, 약분하면은 Z랑 Z바를 더한 게 4가 된다는 거지. 그럼 복소수 Z는 A 플러스 BI일 거고 Z바는 A 마이너스 BI인데 두 개 더한 게 4라고 하면은 실수 부분이 둘 다 2가 돼야 되겠죠. 그러면 A는 2라는 걸 알 수 있고, 이거들 곱한 게 13이라고 했으니 A제곱 더하기 B제곱, 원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인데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13이라는 거고요. 실수 부분 2라는 거 알았으니까 B제곱은 9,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겠지. 그럼 복소수 Z는 2 플러스 마이너스 3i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